오늘은 제페토 했습니다. 이번엔 제가 있는 걸로 다 해볼게요. 이렇게 많은데 저는 일단 이거? 이것도 이쁘고, 그치? 제가 재밌는 거 봤거든요. 맨 밑에 이걸 해가지고 이거를 누르면은 되거든요. 이게 무서워. 이걸 이렇게 해도 되고, 그러면 이거를 확인하고 여기서 머리를 골라줄게요. 머리를 여기서 이거 풀면 되잖아. 어, 진짜 예쁜데? 어, 초점 안 맞아. 어, 됐다, 됐다. 자, 이번에는 이걸 빼고 옷을 입혀볼게요. 옷은 뭐 입히? 일단 머리 묶고, 아닌가? 이거 하자. 다시 한번 입히고. 아, 진짜 예쁘다. 아, 이것도, 아. 신발이 전 이것밖에 없어서 하고, 양말은 이거 신고, 머리띠 뭐 할 거 없으니까 저장하고. 네, 그럼 안녕.